오늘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며 누구나 한 번쯤 깊이 생각해보게 되는 주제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재산의 많고 적음, 부와 가난의 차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이라고, 재산이 넉넉하면 근심이 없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 반대로 가난하면 불행하고 가진 것이 없으면 늘 눈치 보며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삶을 가까이서 들여다보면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음을 알게 됩니다. 부자로 살아도 병이 찾아오면 고통 앞에서 똑같이 눈물을 흘립니다. 가난해도 따뜻한 가족과 서로 기대며 사는 사람은 넉넉한 미소를 잃지 않습니다. 결국 인간의 삶은 재산의 차이보다 마음가짐과 삶을 대하는 태도에 따라 천차만별로 달라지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인연 따라 생겨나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와 가난 또한 인연의 결과이며 그것이 영원하지 않음을 분명히 아셨습니다. 재산은 일시적인 조건일 뿐 진정한 행복의 근원이 될 수 없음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재산이 많다고 해서 병들지 않는 것이 아니고 가난하다고 해서 반드시 불행한 것도 아닙니다. 재산은 그저 살아가는 조건일 뿐이며 삶의 본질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먹어야 하고 자야 하고 늙고 병들고 결국은 죽음을 맞이한다는 점에서 모든 인간은 평등합니다. 오늘 이 법문에서는 재산의 많고 적음을 뛰어넘어 삶의 진실한 가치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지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세속적 잣대에 흔들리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진정한 복과 행복은 어디에서 오는가를 깊이 새겨보는 시간이 되기를 발원합니다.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일 편. 돈이 많아도 피할 수 없는 삶의 이치. 사람들은 돈이 많으면 인생의 모든 문제가 풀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재산만 충분하다면 병도 멀리할 수 있고 죽음마저 비켜갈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세상을 깊이 들여다보면 그것은 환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돈은 분명 삶을 편리하게 하는 도구이지만 생로병사의 근본 이치는 그 어떤 재산으로도 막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옛 경전에는 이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어느 나라에 위대한 왕이 있었습니다. 그는 온 세상의 보물을 거둬들였고 권세와 영화를 누렸습니다. 그러나 늙음이 다가왔을 때 왕은 재산을 쌓아도 젊음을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수많은 의사를 불러 약을 구하고 장수를 위한 기도를 드리게 하였지만 결국 왕도 병을 피하지 못하고 생을 마쳤습니다.
왕의 무덤에는 황금과 보물이 함께 묻혔으나 그 모든 것은 그의 육신과 함께 썩어갔습니다. 그 어떤 재산도 무상을 거스를 수 없음을 보여주는 가르침입니다. 반대로 거지로 살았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가진 것이 없어 늘 길바닥에서 음식을 구걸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숨을 거둘 때는 왕과 똑같이 몸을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왕은 황금으로 지은 궁궐에서 눈을 감았고 거지는 풀밭 위에서 눈을 감았지만 그 순간은 다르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숨을 내쉬며 떠나는 존재일 뿐이었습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무상의 진리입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늙음을 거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며 재산이 적다고 해서 죽음을 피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의 생명은 재산의 많고 적음과 관계없이 인연 따라 피어나고 인연 따라 사라집니다. 그러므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결국 죽는다. 이는 부자도 피할 수 없고 가난한 이도 피할 수 없다. 이 말씀 속에는 모든 인간이 똑같은 이치를 살아가고 있다는 평등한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부자의 삶을 부러워합니다. 값비싼 약을 쓰고 좋은 병원에서 치료받는 것을 보며 그들은 병의 고통을 쉽게 넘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아닙니다. 재산이 많으면 더 많은 치료와 더 좋은 환경을 누릴 수 있을 뿐 병의 본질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병이 깊어지면 누구도 피하지 못합니다. 죽음 또한 그러합니다. 재산이 많다고 죽음을 늦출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권세를 가졌어도 마지막 숨은 홀로 내쉬어야 하며 그 길은 누구도 대신 가줄 수 없습니다. 가난한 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 길은 혼자 가야 하며 빈손으로 떠나야 합니다. 결국 돈은 삶을 편리하게 해줄 뿐 인생의 본질적인 고통을 막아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재산이 많을수록 잃을까 두려워하고 더 오래 지키려 집착하기 때문에 근심이 커집니다. 왕은 재산 때문에 불안을 안고 죽음을 맞이하였고 거지는 아무것도 없어도 마지막 순간에는 그와 다르지 않게 눈을 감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진리를 통해 우리에게 삶의 바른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재산은 잠시 머무는 인연일 뿐 영원하지 않다는 것, 돈으로 삶의 본질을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일깨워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돈이 인생의 전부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가르침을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합니다. 돈을 모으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다만 돈에 집착하여 무상을 잊는 것이 어리석은 길일 뿐입니다. 삶의 이치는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흐르고 있으며 부자도 가난한 자도 모두 생로병사 앞에서는 똑같습니다. 이 진리를 알면 재산이 많다고 교만해질 필요도 없고 가난하다고 기죽을 이유도 없습니다. 삶의 본질은 동일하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지혜입니다. 부처님의 말씀대로 무상의 이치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재산에 많고 적음에 흔들리지 않고 담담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편. 비교 속에서 생겨나는 괴로움. 사람이 가장 쉽게 빠지는 덫 가운데 하나가 비교의 마음입니다. 내가 가진 것과 남이 가진 것을 견주면서 부족함을 느끼거나 우월감을 가지며 스스로 괴로움을 키우는 것이 인간의 습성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짐 가운데 하나가 비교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교는 끝이 없고 만족을 모르게 만들며 결국에는 스스로를 지옥 같은 괴로움에 가두게 만듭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제가 가진 것이 남들보다 적다는 생각에 늘 괴롭습니다. 더 많은 재산을 가진 이를 보면 부럽고 저보다 못한 이를 보면 잠시 위로받다가도 곧 다시 마음이 흔들립니다. 어떻게 해야 이 마음을 벗어날 수 있습니까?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비교하는 마음은 목마른 자가 바닷물을 마시는 것과 같다. 잠시 갈증을 달래는 듯하나 곧 더 큰 갈증이 일어난다. 그러므로 비교심을 버리지 않으면 그대는 평생 목마름 속에서 살 것이다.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이들이 바로 이런 갈증 속에서 괴로움을 겪습니다. 더 좋은 집, 더 좋은 옷, 더 큰 권력, 더 큰 명예를 가진 사람을 보면서 자신이 작아지는 듯 느끼고 자신의 삶이 초라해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런 마음은 사실 실체가 없는 허상입니다. 비교를 멈추는 순간에야 비로소 자신이 가진 소중한 것을 볼 수 있고 이미 충분한 삶임을 깨닫게 됩니다. 한 부자는 매일같이 더 큰 부를 모으려 애썼습니다. 그러나 그 옆집에 사는 가난한 농부는 작은 밭에서 거둔 곡식을 나누며 감사 속에서 살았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부자가 훨씬 더 많은 것을 가졌지만 마음의 평화와 웃음은 농부의 집에서 더 크게 피어났습니다. 재산의 크기가 행복의 기준이 아니라 비교하지 않고 스스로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이야말로 행복의 열쇠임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비교심은 또한 인간관계를 해치고 스스로를 끊임없는 불행 속으로 몰아넣습니다. 한 사람은 친구가 더 잘 되는 모습을 보며 시기심에 괴로워합니다. 또 다른 사람은 자신이 조금 더 잘났다는 우월감으로 타인을 업신여기며 교만에 빠집니다. 결국 두 사람 모두 마음의 병을 안고 살아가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마음을 경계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자신과 남을 비교하는 이는 두 발로 걷는 괴물과 같다. 그는 끝내 스스로를 해치고 남을 해치며 평화로운 삶을 잃는다. 비교에서 벗어나는 길은 마음을 돌이켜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남이 가진 것을 쫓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을 지혜롭게 쓰고 감사히 여기는 것입니다. 다른 이의 삶을 부러워하기보다 내 삶의 소중한 점을 돌아보는 순간 비교심은 조금씩 힘을 잃습니다. 수행자들은 매일 명상을 하며 이 순간에 이미 충분하다는 자각을 키웁니다. 그 자각은 비교의 불길을 서서히 꺼뜨리고 진정한 평온을 안겨줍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고 사라집니다. 오늘 부유한 이도 내일은 가난해질 수 있고 오늘 가난한 이도 내일은 부유해질 수 있습니다. 비교심에 집착한다면 그 변화를 따라 끝없이 요동치며 흔들릴 뿐입니다. 그러므로 부처님께서는 무상한 세상에서 비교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그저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지혜롭게 살아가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재산의 많고 적음이 삶의 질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비교에서 자유로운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부자입니다. 비교를 버리고 감사로 나아가는 삶, 그것이 괴로움을 멈추는 길이며 운명을 밝히는 길입니다. 삼 편. 참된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만족에서 옵니다. 사람들은 흔히 돈이 많아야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큰 집에 살고 좋은 옷을 입고 값비싼 음식을 먹으면 마음도 편안하고 즐거울 것이라고 여깁니다. 그러나 세상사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것이 단순한 착각임을 알 수 있습니다. 부자가 되었어도 만족을 모르는 이는 늘 불안 속에 살고 가진 것이 적어도 마음이 가벼운 이는 평화 속에 살아갑니다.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만족에서 비롯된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옛 경전에 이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상에서 누가 가장 가난한 사람입니까? 하고 묻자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족할 줄 모르는 이가 가장 가난한 이다. 아무리 많은 재산을 쌓아도 더 원하고 더 집착하는 사람은 가난한 자요. 작은 것에도 기뻐하며 만족하는 이는 이미 부자이다라고 하셨습니다.
현실 속에서도 이 가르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억대의 연봉을 벌면서도 늘 돈이 부족하다고 한탄합니다. 더 좋은 집, 더 좋은 차, 더 큰 지위를 원하면서 끝없는 허기를 채우지 못합니다. 반대로 소박한 월급을 받으며 살아도 가족과 함께 웃고 작은 식탁 앞에서도 고마움을 느끼는 사람은 그 자체로 충만한 행복을 누립니다. 같은 하루를 살아도 누군가는 모자람을 세며 괴로워하고 누군가는 채움을 느끼며 기뻐합니다. 그 차이는 돈이 아니라 마음의 만족에서 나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족함을 알면 항상 즐겁고 족함을 모르면 언제나 괴롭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만족을 모르는 마음은 바람 앞에 촛불처럼 흔들리고 꺼지기 쉽습니다. 만족을 아는 마음은 바위처럼 단단하여 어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결국 행복의 근원은 밖이 아니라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네 인생은 끝없는 비교와 경쟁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친구보다 더 나은 집에 살아야 마음이 편하고 이웃보다 좋은 옷을 입어야 체면이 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런 마음은 언제나 상대에 달려 있으므로 결코 끝이 없습니다. 오늘은 만족해도 내일은 또 새로운 부족함을 느끼게 됩니다. 참된 행복은 남과 비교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감사하며 만족할 때 비로소 꽃피게 됩니다. 어떤 노승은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릇이 작은 사람은 바가지에 물만 담아도 넘쳐 흐른다. 그릇이 큰 사람은 강물도 담고도 모자람을 느낀다. 그러므로 행복은 그릇의 크기가 아니라 만족하는 마음에 달려 있다라고 일깨우셨습니다. 만족하는 사람은 작은 복도 크게 누리고 만족할 줄 모르는 사람은 큰 복도 놓치고 사는 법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수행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오늘 내가 누린 작은 기쁨은 무엇인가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따뜻한 밥 한 끼를 먹은 것, 건강하게 걸을 수 있었던 것, 가족과 함께 웃을 수 있었던 것, 그 작은 순간들을 떠올리면 이미 충분히 충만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만족에서 비롯되는 행복 수행입니다. 돈과 재산은 삶을 편리하게 하는 수단일 뿐 본질은 아닙니다. 행복은 은행 통장 안에 있는 숫자가 아니라 내 마음속 만족의 크기에 달려 있습니다. 참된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만족에서 온다는 부처님의 말씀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깊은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만족하는 마음을 키워갈 때 우리는 이미 가장 큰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 편. 나누는 삶이 진짜 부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흔히 재산이 많은 이를 부자라 부릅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눈으로 볼 때 진짜 부자는 단순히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어떻게 쓰고 어떻게 나누는가에 따라 그 삶의 가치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가진 것을 움켜쥐고 쌓아두는 사람은 겉으로는 부유해 보여도 마음은 가난하고 불안합니다. 반대로 넉넉지 않아도 베풀 줄 아는 이는 이미 큰 복을 누리는 참된 부자입니다. 옛 경전에는 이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한때 한 마을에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많은 곡식을 곳간에 가득 채우고도 나누기를 꺼려했습니다. 그는 늘 혹시 모자라면 어쩌나 하는 불안에 시달렸습니다. 반면 또 다른 이는 가진 것이 많지 않았으나 지나가는 이에게 쌀 한 줌을 나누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 큰 가뭄이 닥치자 곳간을 채운 이는 여전히 걱정과 의심 속에 잠 못 이루었고 나누던 이는 이웃의 도움 속에 평온을 누렸습니다. 진정한 부자는 곡식의 양이 아니라 나눔의 넓이에서 결정된다는 교훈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날에도 이 법칙은 변함이 없습니다. 돈을 많이 벌었다 해도 자신만을 위해 쓰면 그 돈은 금세 메마르고 맙니다. 반면 작은 수입 속에서도 주변을 돕고 베풀면 그 마음의 복이 다시 나에게 돌아옵니다. 이는 단순한 도덕의 이야기가 아니라 인연과 업보의 법칙이 작용하는 진리입니다. 나누는 삶은 곧 복을 짓는 삶입니다. 물질을 나누면 물질의 복이 따르고 지혜를 나누면 지혜의 복이 따르며 따뜻한 마음을 나누면 세상이 그 마음을 다시 돌려줍니다. 부처님께서는 시주와 보시를 가장 큰 수행 가운데 하나로 말씀하셨습니다. 보시는 단순히 물건을 주는 행위가 아니라 자기 집착을 내려놓고 자비의 마음을 기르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가진 것이 많지 않아 베풀 수 없습니다. 그러나 꼭 큰 돈이나 큰 물건만이 나눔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미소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친절도 보시가 됩니다. 오히려 그런 작은 나눔이 모여 세상에 큰 빛을 만듭니다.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나누는 습관은 그 자체로 큰 복을 쌓는 수행이 됩니다.
또한 나눔은 내 마음을 치유합니다. 움켜쥐는 마음은 늘 부족함을 느끼고 두려움에 휩싸이지만 베푸는 순간 마음은 가볍고 자유로워집니다. 남을 돕는 것이 결국 내 삶을 돕는 길이 됩니다. 이런 마음의 풍요를 맛본 이가 진짜 부자입니다. 삶의 끝을 돌아보면 알게 됩니다. 남에게 나누어 준 것만이 진짜 내 것이 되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세상에 남기는 것은 내가 쌓아둔 재산이 아니라 내가 베풀고 지은 선행입니다. 나눔 속에서 지은 업이 결국 나를 지켜주고 다음 생의 복을 이끌어줍니다. 그러므로 재산에 많고 적음에 집착하지 말고 어떻게 쓰고 어떻게 나눌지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그것이 불교가 말하는 진짜 부자의 길입니다. 가진 것만큼 베풀고 할 수 있는 만큼 나누며 살아갈 때 우리는 이미 가장 큰 복을 가진 삶을 살게 됩니다. 오 편. 다 똑같이 빈손으로 떠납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 두 손을 빈 채로 세상에 옵니다. 그리고 세상을 떠날 때도 마찬가지로 빈손으로 갑니다. 이 단순한 이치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진리입니다. 살아가는 동안 아무리 큰 재산을 모았다 하더라도 마지막 숨을 내쉴 때 그 어떤 것도 몸에 지니고 갈 수 없습니다. 이것이 무상의 가르침이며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삶의 본질입니다. 왕도 결국은 흙으로 돌아가고 거지도 결국은 흙으로 돌아갑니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권력자도 이름조차 남기지 못한 서민도 죽음 앞에서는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장례를 치르는 방식이나 무덤의 크기는 다를 수 있으나 결국은 모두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간다는 점에서는 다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재산을 지키기 위해 마음을 태우고 더 모으기 위해 끝없는 경쟁을 벌입니다. 가진 것을 잃을까 불안해하고 더 가지지 못할까 두려워합니다. 그렇게 애써 지키고자 하는 것은 결국 놓아야 하는 것임에도 눈앞의 욕심은 그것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옛 이야기 속에 이런 말이 전해집니다. 어떤 부자가 세상을 떠나며 자식들에게 유언을 남겼습니다. 내가 쌓은 재산은 너희의 몫이니 잘 지켜라. 그러나 한 가지는 반드시 기억하라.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쌓아도 저승으로는 한 푼도 가져가지 못한다. 그 부자의 장래는 화려했지만 그 또한 빈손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옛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우리와 함께 가는 것입니까? 그것은 곧 업입니다. 살아가는 동안 짓는 말과 행동, 그리고 마음의 흔적이 바로 업이 되어 남습니다. 선한 마음으로 베풀고 자비로 살아간 이는 그 복덕이 업이 되어 다시 그를 이끌고, 탐욕과 악업을 쌓은 이는 그 어두운 업이 발목을 잡습니다. 돈과 권력은 저 세상으로 가져갈 수 없지만 업만은 그림자처럼 따라갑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설하신 인과의 법칙입니다. 세상을 떠날 때 빈손이라는 사실을 깊이 깨닫는다면 지금 이 순간의 삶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끝없는 욕심에 사로잡혀 더 가지려 애쓰기보다 이미 가진 것에 만족하며 복을 짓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쌓아둔 재산은 결국 다른 이의 것이 되지만 선업은 온전히 나의 것이 되어 다음 생까지 이어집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이는 재산을 위해 몸부림치기보다 복을 짓고 업을 밝히는 데 힘을 씁니다. 임종의 순간 눈을 감는 그 짧은 찰나의 사람은 평생 쌓아온 모든 기억과 행위를 되돌아봅니다. 그리고 그 업의 힘이 새로운 길을 이끌어갑니다. 그때 재산을 얼마나 가졌는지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오직 내가 지은 업, 내가 남긴 행위만이 그 길을 비춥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재산은 놓아야 하나 업은 따라간다. 결국 우리는 모두 빈손으로 떠납니다. 그러니 이 생에서의 삶을 집착과 욕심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자비와 감사, 나눔으로 채우는 것이 참된 지혜입니다. 돈을 모으는 손길이 아니라 복을 짓는 손길이야말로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를 따뜻하게 지켜주는 동반자가 됩니다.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길 때 우리는 삶의 무게를 조금은 가볍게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는 이 단순한 진실은 오히려 마음을 자유롭게 합니다. 더 가지지 못했다고 괴로워할 이유도 없고 잃었다고 절망할 이유도 없습니다. 본래부터 아무것도 가져올 수 없었고 떠날 때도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삶은 한때 머물다 가는 여정입니다. 그러므로 재산을 붙잡으려는 집착을 내려놓고 선업을 쌓는데 힘써야 합니다. 그것이 이 세상을 사는 지혜이며 다음 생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빈손으로 떠난다는 사실을 깊이 이해할수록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을 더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마지막 길목에 이르렀습니다. 오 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 인생의 마지막은 빈손으로 떠나는 길뿐입니다. 그 순간 남는 것은 우리가 쌓아둔 돈이나 재산이 아니라 살아가며 지어온 업과 행한 선행뿐입니다.
그러므로 재산을 모으고 지키는 데만 몰두하는 삶은 끝내 허무로 이어집니다. 재산 차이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어떤 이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어떤 이는 적은 것을 지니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차이가 인간의 존엄과 존재의 본질을 바꾸지는 못합니다. 부자는 부자대로, 가난한 이는 가난한 이대로 병들고 늙으며 죽음을 맞이합니다. 권력을 가진 이도 결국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고 이름 없는 이도 똑같이 무상 앞에 서게 됩니다. 삶의 마지막 자리에서는 누구도 차별받지 않고 누구도 예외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중요한가를 다시 물어야 합니다. 돈은 삶을 편리하게 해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돈 자체가 목적이 될 때 사람은 끝없는 욕망에 묶이고 비교와 시기와 불안 속에서 흔들리게 됩니다. 그러나 돈을 올바르게 바라본다면 그것은 삶을 더 따뜻하고 넉넉하게 만드는 방편이 됩니다. 가족을 돌보는 도구가 되고 남을 도울 수 있는 수단이 되며 복을 지어가는 발판이 됩니다. 진정한 부자는 많은 재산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그 재산을 어떻게 쓰는지를 아는 사람입니다. 나누는 삶을 살아가는 이는 설령 가진 것이 많지 않아도 마음이 넉넉하고 복이 무궁합니다. 반대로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가졌어도 욕심과 집착 속에 산다면 그는 가난한 사람입니다. 이제 우리의 마음을 돌아봅니다. 삶을 마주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재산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어떤 마음을 가졌는가, 어떤 행을 쌓아왔는가가 마지막 순간에 그대로 드러납니다. 탐욕과 집착으로 얼룩진 삶은 두려움으로 이어지고 자비와 나눔으로 살아온 삶은 평화와 빛으로 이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늘 가르치셨습니다. 사람의 가치는 재산이 아니라 마음과 행으로 드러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라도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작은 재산이라도 나누며 스스로의 마음을 닦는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행복을 여는 길이며 무상의 진리 앞에서 후회 없는 삶을 사는 방법입니다. 재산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사는 것은 다 똑같습니다. 모두가 늙고 병들며 떠나는 길 위에 서 있습니다. 돈은 잠시 머무는 도구일 뿐 본질은 마음과 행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마음을 살피고 자비를 베풀며 감사로 채워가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진짜 부자의 삶이며 복을 이어가는 길입니다.